오늘 읽은 본문은 성령님께서 이 세상에 임하시고 그 결과 교회가 탄생하고 교회가 세상으로 나가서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하는 이야기입니다. 일 장에서 묵상한 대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승천하시면서 제자들에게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성령님이 오실 때까지 기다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에 예수님의 제자들 백이십 명이 예루살렘에 모여서 한 다락방에서 기도하면서 성령님을 기다렸습니다. 오늘 본문 앞부분은 그렇게 제자들이 기도하면서 기다리던 성령님께서 제자들 가운데 임하시는 이야기입니다. 일 절 말씀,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오순절은 맥추절 또는 칠칠절이라고 불리는 절기입니다. 유월절이 지난 다음 오십 일 뒤에 지킨다고 해서 오순절입니다. 이 오순절은 유월절과 함께 유대인의 삼 대 절기, 큰 명절 중 하나입니다. 이 명절에는 경건한 유대인들은 예루살렘에 다 함께 모여서 이 명절을 지킵니다. 특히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각지에 있는 유대인들도 다 함께 모여서 예루살렘에서 명절을 지킵니다. 이렇게 세계 각지에서 유대인들이나 유대교로 개종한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모인 그 명절에 성령님께서 임하십니다. 이 절과 삼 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하늘에서 아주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들려오더니 그 소리가 방 안에 가득하였습니다. 또한 불이 혓바닥처럼 갈라지면서 각 사람의 머리 위에 임하였습니다. 이런 바람과 불은 바로 성령님께서 임하시는 것을 나타내주는 현상입니다. 성령님은 세상의 기존 질서를 불로 태우고 또 바람으로 흔들어서 없애버리셔서 또 그리고 새로운 질서, 새로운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가시는 분입니다.
사 절은 성령님께서 사람들 가운데 임했을 때 일어난 아주 특별한 일입니다. 사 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성령님의 충만함을 받은 제자들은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평소 자기들이 말하는 언어가 아니라 새로운 언어를 말하기 시작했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다른 언어를 말한다는 것은 곧 다른 사람이 되었다는 뜻입니다. 성령님께서 임하심으로 제자들은 다른 사람, 새로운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성령님께서 임하심으로 제자들은 새로워졌고 그들은 더 이상 방 안에 머물러 있거나 방 안에서 기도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바깥으로 나가서 예수님의 명령을 따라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증언합니다. 이로써 교회가 세상에 드러나고 세상에 태어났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성령님으로부터 권능을 받은 제자들이 이제 바깥으로 나가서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파합니다. 이것이 바로 교회의 시작입니다. 오 절과 육 절. 그때에 경건한 유대인들이 천하 각국으로부터 와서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더니 이 소리가 나매 큰 무리가 모여 각각 자기의 방언으로 제자들이 말하는 것을 듣고 소동하여. 앞서 말씀드린 대로 오순절은 아주 큰 명절이기 때문에 유다와 갈릴리 지역의 유대인뿐만 아니라 세계 각지에 흩어져 있는 경건한 유대인들, 또 유대교로 개종한 외국인들이 다 함께 예루살렘에 와서 명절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제자들은 그 다락방에서 나와서 바로 그 사람들이 있는, 모여있는 예루살렘 성전으로 가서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때 제자들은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다른 언어, 다른 방언, 즉 외국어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러자 세계 각지에서 온 사람들이 다 깜짝 놀랍니다. 그들이 자기들이 본래 사용하던 말을 제자들이 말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당시 유대 지역을 떠난 지 오래된 유대인들이나 유대교로 개종한 외국인들은 그 유대인들의 말을 알아듣지를 못했는데 예수님의 제자들이 자기들이 알아들을 수 있는 말을 하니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칠 절과 팔 절 다 놀라 신기하게 여겨 이르되 보라, 이 말하는 사람들이 다 갈릴리 사람이 아니냐. 우리가 우리 각 사람이 난 곳 방언으로 듣게 되는 것이 어찌 됨이냐. 사람 생김이나 그 사람의 말투를 들어보면 어디 출신인지를 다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대부분 갈릴리 출신이었습니다. 그런데 갈릴리 호수 주변에서 물고기나 잡던 사람들이 이렇게 세계 각국의 언어를 말하고 각 나라에서 온 사람들이 그 말을 알아듣습니다. 이게 참 신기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구 절과 십일 절은 그것에 대해 더 자세하게 말합니다. 각기 다른 언어를 사용하는 세계 각 지역 사람들을 이렇게 하나하나 나열합니다. 그 사람들이 지금 예루살렘에 와서 제자, 예수님의 제자들이 말하는 것을 다 알아듣습니다. 십일 절 뒷부분에 우리가 다 우리의 각 언어로, 각 방언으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이렇게 사람들이 말하며 놀랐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세계 각지에서 온 사람들과 어려움 없이 소통하였습니다. 특히 예수님의 제자들은 그들에게 하나님의 큰 일을, 하나님께서 하신 큰 일을 말해 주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시고 예수님을 온 세상의 통치자로 삼으시고 온 세계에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게 하신 일을 이 제자들이 사람들에게 말해 주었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큰 일 덕분에 각기 다른 언어를 사용하는 사람들이 서로 소통하고 하나가 되는 일이 시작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성령 강림으로 탄생한 교회의 큰 특징입니다. 교회는 어느 민족, 어느 나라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나라와 민족의 경계, 언어의 경계를 무너뜨리는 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바벨탑 사건 이후에 인류의 언어가 달라졌고 같은 말을 쓰는 사람들끼리 서로 모여 살았습니다. 그렇게 민족들과 나라들이 분열되었습니다. 하지만 오순절 성령 강림으로 탄생한 교회는 그런 역사를 거꾸로 돌리는 공동체입니다. 흩어지고 갈라진 민족들을 하나로 모으고 다른 언어를 사용하는 사람들이 서로 소통하게 하는 공동체입니다.
십이 절, 십삼 절을 보면 이러한 교회를 이제 비난하는 무리도 있었습니다. 십이 절, 십삼 절 다 놀라며 당황하여 서로 이르되 이 어찌 된 일이냐 하며 또 어떤 이들은 조롱하여 이르되 이들이 새 술에 취하였다 하더라. 일부 사람들은 예수님의 제자들을 조롱하며 제자들이 술에 취했다라고도 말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큰 일을 전파하는 교회가 세상으로부터 받아야 하는 당연한 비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교회는 기존 세상과는 차원이 다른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큰 일을 선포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것을 이해하지 못하고 교회를 술 취한 사람이나 이상한 집단으로 여길 수가 있습니다. 교회는 그러한 비난을 감수하고 계속해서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파해야 합니다. 성령님께서 강림하셔서 제자들을 새롭게 하시고 또 그들로 하여금 세상으로 나아가서 하나님의 큰 일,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파하게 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교회의 시작입니다. 크고 화려하고 감동적인 음악, 이런 것들이 있는 예배당이 있다고 해서 그것이 교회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을 받아서 세상으로 나아가서 이 세상과 다른 세상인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고 사람들과 이 세상을 변화시키고 하나 되게 하는 것이 바로 진정한 교회입니다. 우리는 요즘 성령 강림절을 기다리면서 기쁨의 오십 일 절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의 제자들처럼 성령님의 충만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면서 이 시기를 보내야 하겠습니다. 또한 성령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받아서 우리가 뒤로 물러서거나 숨어 살거나 하지 않고 사람들과 세상으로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하신 큰 일을 전파하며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그러한 우리를 통해서 온 세상이 하나가 되고 온 세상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질 것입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성령님을 보내 사람들에게 큰 권능을 주심으로 교회를 세우시고 교회를 통해 세상을 새롭게 하시고 세상을 하나로 모으심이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성령님의 은혜로 탄생한 교회의 지체이오니 우리도 두려움 없이 세상으로 나아가서 하나님이 하신 일, 하나님의 큰 일을 전파하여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게 하옵소서. 모든 사람이 하나님 안에서 하나가 되어 살아가는 아름다운 세상을 꿈꾸며 살게 하옵소서. 은혜로우신 하나님, 우리에게 새 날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여 주셔서 오늘도 항상 기뻐하며 범사에 감사하며 주님을 찬양하며 살게 해 주옵소서. 오늘 모든 일정을 주님이 주관하여 주시고 우리를 통해 생명의 복음이 드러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